큰 지식 없이도 나도 할 수 있는 지나의 셀프 인테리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나입니다. 제 영상 시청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옷장 정리를 잘 해도 옷장 공간에 비해서 수납할 의류가 많을 경우에는 정돈 상태를 잘 유지하기가 힘들어요. 저는 오늘 네트망을 이용해서 옷장 수납을 효율적이고 편리하게 하려고 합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구독에 감사드립니다. 보통 접는 옷은 옷장 하단에 남는 공간이나 서랍에 넣어 놓죠. 그런데 하단의 옷을 꺼내기 위해서 구부려야 해서 꺼내 쓰기가 좀 불편하고 켜켜이 쌓아 놓으면 꺼내다가 어질러지기도 해요. 오픈형 망선반을 설치하면 이런 불편이 줄어들죠. 만드는 법도 간단해요. 측면용 긴 망 2개와 선반용 망 4개, 옷걸이 2개, 그리고 케이블 타이만 있으면 돼요. 이게 측판이에요. 그래서 긴 망과 망 선반을 케이블 타이로 연결을 해주면 되는데, 이 케이블 타이는 주방 알뜰 수납에서 제가 한번 사용을 했는데 그 선반 망 같은 것을 연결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돼요. 이거는 좀 큰 건데 원하는 사이즈를 구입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냥 연결을 해주면 돼요. 이렇게 작은 것도 있어요. 타이가, 케이블 타이가. 근데 튼실하게 하기 위해서 저는 좀 큰 걸로 사용을 하겠습니다. 원하는 위치에 한 요 정도 이렇게 해서 묶어주기만 하면 돼요. 이게 케이블 타이를 묶는 동안에는 이렇게 움직여요. 그거는 감안하시고 그냥 묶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측면에 세 군데씩 케이블 타이로 잡아주었습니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돼요. 이거를 옷걸이에 이렇게 고정을 시켜서 봉에다 걸 거예요. 그러면 이 옷걸이와 망선반을 같이 연결을 시켜줘야 되겠죠? 이게 완성된 상태예요. 그러면 이거를 여기 이렇게 걸어주고 걸어주면 이런 식이 되죠.
그리고 나는 이 공간이 깔끔하게 마감이 되는 게 좋다 할 경우에는 선반 하나를 더 대주면 됩니다. 이렇게 돌돌 말아서 놓으면 수납이 훨씬 많이 돼요. 모자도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이 위에다가 이렇게 수납을 하면 사용하기가 훨씬 편하죠. 그리고 이 옆 공간도 집게를 이용해서 액세서리를 수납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놓으면 사용하기가 훨씬 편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망선반의 장점 중에 하나는 원하는 위치로 이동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 망선반을 가운데 이렇게 위치할 때는 이쪽에 상의, 이쪽에 하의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해 놓으면 사용하기가 훨씬 간편해요. 이렇게 의류 박스를 여기다 수납을 충분히 할 수가 있고, 이렇게 필요한 가방을 수납을 할 수도 있죠.
It's time for the world to unite, that we clean up this mess, create with our mind, take time to build and design a world without debt.
구독으로 지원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